장성군은 집중호우에 따른 재해 취약시설 점검 예찰 및 신속한 피해 상황 파악 복구 등 재난 대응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장성군은 농촌버스 이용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버스 정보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장성군은 장성소방서, 장성우체국과 복지 사각지대 발굴 및 고독사 예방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장성군이 장마철 농작물 병충해 피해 예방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합과 변화, 국민이 행복한 장성 군정뉴스 첫 소식입니다. 전국 곳곳에 연일 물폭탄이 쏟아지는 가운데 장성군은 재해 취약시설 점검, 예찰 및 신속한 피해 상황 파악 복구 재난 대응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태풍 호우 시 국민 행동 요령을 알려드리니 피해가 없도록 안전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급변하는 기상 상황을 계속 확인하고 외출을 삼가며 특히 논둑이나 물고 점검을 위해 밖으로 나가지 말아야 합니다. 개울가, 하천변 등 물이 순식간에 불어나는 침수 위험 지역은 가까이 가지 않고 공장 부근과 산사태 위험 지역을 피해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비상대피소를 미리 확인하고 대피 시 전기, 가스 등을 차단하며 긴급구조가 필요한 경우 신속히 119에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장성군은 농촌버스 이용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버스 정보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시스템이 설치된 곳은 장성군청 등 총 14개 정류장이며 버스 이용자들에게 버스 실시간 위치는 물론 도착 예정 시간, 노선, 날씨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장성군은 지난 18일 장성소방서, 장성우체국과 복지 사각지대 발굴 및 고독사 예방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장성군의 위기가구 대상자 선정 및 복지 서비스를 바탕으로 장성소방서는 취약계층의 화재 안전진단과 생활 위험 요소 제거 등을 추진하고 장성우체국은 집배원이 방문 전달 및 생활 실태 파악 후 군으로 회신하는 등 빈틈없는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장성군이 장마철 잦은 강우와 일조시간 부족에 따른 농작물 병충해 예방을 위해 예찰 활동을 강화하고 현장 기술 지원에 나섰습니다. 병해충 방제를 위해서 병해충 밀도가 높은 농지는 비가 멈추면 최소 6시간 내외로 즉시 방제하고 비료는 농작물 생육 상황에 맞게 적정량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장성 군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